그거를 하나하나 다 보셨더라고요. 그러면서 오히려 그런 거 하면 재밌을 것 같다고, 너무 정보 뭐 이런 거보다 또 저의 라이프 스타일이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장작을 이용해서 오늘은 불을 한번 떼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해요. 별다른 설명이나 그런 거 없이 그냥 한번, 제일 중요한 거는 바닥에 이렇게 약간 도톰하게 이 마른 낙엽을 까시는 게 좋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예 따로 담아놔요. 그래서 맨 아래에는 공기가 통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낙엽을 깔기보다는 나뭇가지를, 이런 마른 나뭇가지를 몇 개 깔아주시면 좋습니다. 솔방울이나 이 공간을 좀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. 이 나뭇가지가 있네. 이거를 좀 부러뜨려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다. 딱 이렇게 하면 밑에 공간이 좀 생기겠죠, 그죠? 그 다음에 위에다 낙엽을 살짝 깔아줍니다. 그 다음 장작을 깔아줘요. 이 하얀 거는 여름에 민들레 씨가 붙었던 건데 아직도 떨어지지 않고 있는 거예요. 천막 같은 걸 좀 덮어놨더니, 이 정도만 할까요? 이렇게 한 다음에 저쪽에 보이는 게 지금 낙엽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. 이런 단풍 색깔 이런 게 좀 안 보이네요.
저쪽에 아름다운 노을이 지는 모습도 보실 수 있고, 저랑 낙엽이 타는 거를 조금만 더 보시다가 멍 때리시다가 그렇게 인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불 피우는 요령 진짜 쉽죠. 이렇게 장작되는 모습을 보여드려도 좋겠다라고 생각하게 된 거는 저희 케일라님이라고 저희 또 블로그 이웃이면서 실제로 만나뵌 적도 있는 저희 구독자신데, 저는 이런 라이브든 뭐든 이런 걸 하면서 이제 정보가 없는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거는 과연 누가 볼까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. 근데 그거를 하나하나 다 보셨더라고요. 그러면서 오히려 그런 거 하면 재밌을 것 같다고, 너무 정보 뭐 이런 거보다 또 저의 라이프스타일이 좋아서 혹은 궁금해서 이렇게 구독해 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케일라님이 이렇게 흥미롭게 봤다면 그런 분들이 몇 분 더 계실 수 있겠다. 이런 생각으로 앞으로는 좀 이렇게 너무 갇힌 공간에서 답답하고 지루하고 때로는 너무 심각한 그런 정보만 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좀 이런 것도 좀 보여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케일라님께 감사드리고 정보가 아닌 이런 제 일상을 보여드렸을 때 오히려 그걸 또 운전하면서 혹은 뭐 하시면서 이렇게 쭉 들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. 냥냥낭동님도 그렇고 저희 항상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 계시거든요. 나나님, 또 아르디무님, 이제 또 댓글로 또 항상 응원을 해주시니까, 물론 댓글 안 남겨주시는 분들 중에도 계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댓글 좀 많이 남겨주세요. 저는 좋아요, 구독 안 해도 되니까 댓글로 이렇게 소통하는 게 저는 참 좋더라고요. 그리고 말을 좀 안 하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도 서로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또 다르니까 저도 좋습니다. 자, 해가 질 때가 됐습니다. 산이라서 조금 더 일찍 져요. 단풍도 너무 예쁘죠. 네, 제가 주로 있는 곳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제 깜깜해지면 또 안 보이고 하니까 저는 이렇게 불을 쬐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는 여기다가 이제 감자 구워 먹고 이러면 정말 끝내주는데 그 모습도 나중에 함께 같이 하게 되길 바랄게요. 그리고 공부방 하시는 분들, 그리고 작가 워크숍 하시는 분들은 물론 다 모시고 올 수는 없겠지만 언젠가는 이런 자리를 제가 이제 하겠다고 항상 약속을 하잖아요. 반드시 여기서 같이 모닥불 이렇게 피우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 나중에 만들겠습니다. 평안한 저녁 되세요.